신앙은 내 이야기가 아닙니다. 신앙생활, 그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가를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. 신앙은 내가 무엇을 이뤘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가를 드러내는 삶이에요. 우리는 종종 신앙의 성장을 스스로의 성취로 착각하죠. 하지만 진짜 믿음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옳으셨음을 내 삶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. 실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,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, 그 모든 것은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믿음의 길은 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세상에 보여주는 여정입니다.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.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. 주님, 제 삶이 제 이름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 되게 하소서. 제가 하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이 옳으셨음을 보여드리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